갑자기 정문도 아니고 뒤쪽으로 뒤 그 새끼를 알려주네요. 여기 지금 도착을 했는데.
이것도 좋네.
어?
여기도 좋네. 졸.
아, 이렇게 아니 그냥 좀 여기 소매치기가 많다 그래서
어우, 걷기 힘들다, 이거.
맨발로 걷고 싶은데 맨발로 걸으면 안 될 것 같아. 밑에 뭐가 많아가지고.
어, 발 조심하랬어. 쟤랑 가방 좀 들어줘. 어, 가고 있어.
안 올라오고 뭐. 네, 찍어야겠다.
어, 다리.
어, 맞아, 힘들어 죽으라. 여기가 근데 걷기가 힘들어요. 푹푹 꺼져가지고. 아, 사막에서 왜 오래 못 걷는지 알겠다. 배로도 힘이 든다. 와. <laughs> 저도 지금 지쳐요 이제. 이거 에이티비 있으면 갑자기 돈 주고 빌리고 싶은 생각이 막 드네요. 아. 아.
아, 근데 이 모래도 예쁘다.
저까지 언제 갑니까? 미치겠다.
정상 가야 사진 예쁘대.
아, 가다 뒤지겠네. 일단 저 위에 올라가서 찍을게요. 너무 힘들어서. 해라.
한 손으로 할게. 라면 스프.
<laughs>
라면 스프.
어, 어느 정도 올라오니까 운치 있네요.
이것도 좋네.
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여기가 날치기 강도 뭐 이게 나, <laughs> 날치기가 <laughs> 소매치기가 그래 많다네요.
강도, 강도는 아니고.
조심하라고 하는데 보면은 저런 애들 있죠. 저런 애들이 딱 그런 거 주범인 것 같아. 딱 앉아가지고 딱 냅다 뛰려고 바로 제 거 잡으면 바로 기대기 올립니다. 바로 기대기입니다. 그냥 기대기 기대기.
기대기, 기대기, 기대기.
아, 한번 보세요.
아, 해 질 때는 진짜 예쁘겠다. 오늘 하늘 진짜 맑아.
오늘 무이네 하늘 엄청 맑습니다. 오늘 날이 도와주네요. 또
그 말이야.
저 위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. 드디어 정상에 올라왔습니다. 어, 여기는 오다 죽을 것 같아요. 올라오다가. 여기 보면은 여기 현지 애들 많죠. 휴대폰 보면서 살랑살랑 걸어오죠. 저거 다 소매치기 하려고 저 작전하는 겁니다. 저거 보이죠? 조심하세요. 이런 애들. 딱 봐도 의심스러운 애들 조심하세요. 아, 아우 좋아.
애들 엄청 쉽게 올라와.
와,
보면서 가뿐하게 올라오네?
저러니까는 스바리 치지. 저기는 뭐 촬영하고 있는데 다 큐, 촬영을 하시나? 카메라가 많고 아이들 놀고 있고 뭐 촬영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뭐 찍고 있나 봐요. 쟤들도 지금 보시면 카메라 저기 어, 엄청 많잖아요. 그죠? 애들 찍고 여기서 또 엑스트라 대기하는 것 같은데. 아오자이 있고. 아,
머리 다 떨어진다. 와, 지금 머리 다 들어가 있어.
으, 저기 뭔 촬영하나 몰라.
모래 싸움.
뭐지?
뭐야, 왜 저래?
왜 저러지? <laughs>
오, 고생한다.
저기 사진 동호회인 것 같은데, 그죠? 연출시키네요, 애들.
촬영은 아니고. 그런 거 아니야?
사진 동호회 같다.
출사 이런 거 아니야? 출사?
뭔 출사.
출사라고 하지 않아?
어. 저기 봐요.
개인적으로.
저 계속 머리 뿌리고 연출시킵니다.
어우, 얼굴 보이네.
그 사진 동호회 애들, 애들 막 조지네요. 저 할배들, 할매들.
뭘까? 궁금하다.
중국인입니다. 자고로. 아, 일출 그거 보고 선셋 보여드리려고, 아, 씨, 좀 앉아서 한 시간 남았는데 앉아서 쉴락하니까 앉으면 모래바람 얼굴에 다 묻고 막 진짜 사람 돌아보겠네요. 푹푹 빠집니다. 이거 보이세요? 아, 사람 죽어요, 죽어. 늪을 걷는 것 같아. 늪, 늪. 으.
아, 최정상으로 갑니다. 최정상으로. 와, 와. 저기 보면은 또 이제 제가 아까 그랬죠? 저거 대기하는 거라고, 사진 찍으려고. 정답이지요? 다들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노을 지는 거 보려고 다들 앉아서 기다립니다.
어, 졸려.
아, 그 와중에 또 신나게 노네요. 진짜 씩씩하네요. 안 힘든가? 아직 사십 분이나 남았는데, 아, 죽겠습니다.
뛴다, 막 뛰어.
근데 여기 관찰하면서 사람들 구경하기 <laughs> 재밌네요.
옆에 지금 커플 난리야.
음, 저기 보이시죠? 출사 저기 제 계속 저거 보시면 사진 찍고 있고, 저 애들 왔다 갔다 지금 한 세 바퀴 다섯 바퀴 계속 돌고 있습니다. 지금 욕하면서 씨발씨발 하면서 걸을 거예요 지금. <laughs> 저기는 계속 슬라이딩 타고 있고요. 올라갔다 내려갔다. 저, 저 체력 좋습니다 저거. 거기 뒤쪽엔 난리 났어요. 사진 찍다고. 열정적이죠, 그죠?
야, 저렇게 찍어줘봐, 나 좀.
<laughs> 찍어줄까? 사진, 사진 그럼 저도 한번 열심히 한번 찍고 노을 질 때 그럼 찾아뵙겠습니다.
사랑을 보여줘.
이제 슬슬 지지기 시작했네요. 열정의 사진 타임입니다. 포토 타임. 저기 보이세요? 시, 신발에 이 장착해놓은 산발이 열정 높게 삽니다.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희는 이동을 할게요. 저 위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 처음 앉아 있었는데 아까 사람 없더니만 이제 슬슬 해지니까 몰려오죠. 엄청 많죠, 그죠?
저희는 좋은 장소를 찾아서 우리 시청자분들 좋은 거 보여드리려고 힘들지만 참고 올라갑니다.
시원하다. 아, 도마뱀 한 마리 뛰어간다.
<laughs> 파충류를 좋아해 쟤는.
동물 다 좋아하는데.
와, 슬슬 벌겋네요. 보이시죠?
어, 여기 어떻게 풀이 자랐다. 빨리.
슬슬 해가 지네요.